안녕하세요. 남현희 너무 시끄럽죠 요새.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어요. 전청조, 남현희 전 연인이죠. 결혼 발표했었죠. 여잔데 남현희 여자고, 남현희는 이혼하고 딸이 하나 있어요. 어, 딸 예쁘던데. 남현희 전 남편은 어, 사이클 선수 였었죠. 사이클 선수 공효석 씨, 공효석 사이클 선수 다섯 살 연하였어요. 이번에 전청조는 열다섯 살 연하. 근데 전청조가 뭐 여자, 본인이 여자라고 얘기했어요. 성전환 수술은 안 했다고 아직. 남성 호르몬 주사는 맞았다고. 그래서 약간 여성스럽기도 하고 그래요. 근데 남현희 씨는 뭐, 뭐 임신 얘기도 하고 임신 테스트기로 테스트도 하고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본인은 임신을 할 수가 없대요. 성전환 수술을 안 했대요. 안 했대요. 전청조 씨가. 근데 그렇게 같이 살면서 뭐 임신을 했는지 테스트기로 테스트도 해봤대고 참 이해 안 가는 부분이 많아요. 또 그 전청조 씨가 뭐 그, 그 남현희 조카 아버지랑 통화하는데 막 싸우는 게 있더라고요. 뭐 조카를 뭐 골프채를 때렸는데 뭐 경찰서에 고소를 했는데 뭐 그거 갖고 뭐 뭐 막 언성 못 피면 싸우는 것도 있더라고요. 싸우더라고. 근데 뭐 고소를 했대요. 그 골프채를 때려가지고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엄청 큰 거 봐요. 또 학원에 그 코치가, 남현희 그 펜싱 학원의 코치가 그 학생을, 여학생을 성복, 성, 성, 성추행했다나 뭐 그래가지고 뭐 그 여학생 측에서 고소를 해가지고 그게 그 성추행한 사람이 죽었대요. 자살을 했대요. 그, 그래가지고 끝났다고 그 사건이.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. 그, 그런 일은 뭐 여기저기 많이 발생하는데 일단 남현희 씨하고 전청조 씨하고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. 아유, 뭐 서로 진흙탕 싸움이죠. 그게 무슨 네가 잘났고 내가 잘났고 그게 서로 하, 너무 시끄럽고 너무 참 특이한 경우예요. 같은 어차피 성별은 같은 여자잖아. 여자끼리 그렇게 하, 언론에서 그렇게 한다는 게 참 특이한 경우예요.
만약에 발표를 안 했으면, 결혼 발표를 안 했으면은 그 여성 잡지 통해서 결혼 발표를 안 했으면은 만약에 이렇게 뭐 그냥 둘이 살았겠죠. 내 생각이 그래요. 왜냐면 전청조 씨가 계속 선물도 해대고 그랬으니까 뭐 남현희 씨도 싫지 않으니까 결혼 발표까지 한 건데, 그게 처음에 어떻게 발표, 밝혀졌냐면은 남현희 씨가 그 본인 그 인스타에서 그런 걸 올렸어요. 선물 받고 이런 걸 올리고 또 곧 결혼할 거다, 새 남자가 생겼다, 뭐 이렇게 올렸어요. 결혼할 거라고. 그래서 여성지 기자가 이제 남현희 씨한테 연락을 한 거죠. 그래가지고 이제 인터뷰 좀 하자. 그래서 인터뷰를 하기로 해서 이제 해, 한 건데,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발표를 한 거죠. 그남 그 여성지 기자가 이제 남현희 씨 인터뷰할 때 결혼을 한다고 거기다 인스타에 올렸기 때문에 남현희가 그래서 결혼 발표를 한 거죠. 결혼을 하겠다. 전청조 씨랑 결혼하겠다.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화제가 된 거죠. 그러다 이제 갖가지 의혹들이 막 쏟아지고 이러니까 이제 서로 혼란스러운 거죠. 참 신기해요. 그렇게 참 신기합니다. 어떻게 남현희 씨랑 전청조 씨는 너무 신기한 게 많아요. <laughs> 너무 이해 안 가는 부분도 많고, 그걸 전혀 남현희 씨가 그냥 모르는 척 한 건지 알고도 모르는 척 한 건지 아니면 몰랐는지 진짜 그것도 의심스럽고, 뭐 재벌이라는 것도 아니라고 다 거짓말이라고 다 얘기를 했고 지금 다. 근데 뭐 남현희 씨는 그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그 뭐 애들 장난이라는, 남현희 씨나 전청조 씨나 뭐 서로 잘잘못을 따지는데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다 어이가 없는 사건입니다. 어이가 없는 사건. 아무튼 오늘도 감사합니다. 시끄러워도 내 할 일은 오늘 해야죠. 그죠? 예. 전 서울서 개인 택시합니다. 이제 오늘 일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